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종명 목사입니다. 온 대지가 꽃으로 만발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날씨가 잠깐씩 추위로 기승을 부리기도 하지만 봄은 봄입니다. 우리들의 마음도 화사한 꽃처럼 아름다운 향기로 피어나는 기쁨이 충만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 일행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이 모임은 예수님의 공생애 전도의 마지막 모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임은 그다지 좋은 분위기가 아닌 아주 침울한 분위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열두 제자 중 하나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 배반할 것이고 제자 전부가 목자 없는 양같이 뿔뿔이 흩어질 것이며 예수님은 고난 가운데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무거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길을 의심하게 합니다. 몇 시간이 못되어 예수님은 큰 환난을 당하고 배신과 모욕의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당신의 기쁨이 성도에게 있어 성도의 기쁨이 충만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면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합니다. 이 기쁨은 주님이 우리 안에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은 사랑으로 충만한 것을 말합니다. 이 기쁨은 큰 기쁨이요, 결단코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한 엄청난 사랑의 역사이기에 결단코 다시는 빼앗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에는 필연적으로 이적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하를 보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로마 옥중에서 찬송하며 기뻐하고 기도하니 굳게 잠긴 옥문이 활짝 열리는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하는 하나님 사랑의 기쁨이기에 어떤 어려움도 찬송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데서 오는 기쁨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모시지 못한 기쁨과 신앙은 환난과 핍박이 올 때 곧 빼앗기고 맙니다. 사실 세상에서 얻어지는 기쁨이란 생명이 아주 짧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어지지 않는 세상의 기쁨은 얻으면 얻을수록 부족하고 불안하고 결과적으로 허무하게 되고 맙니다. 곧 기쁨을 상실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기쁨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고 나가는 순종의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셨듯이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런 기쁨을 소유하심으로 승리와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기원합니다.